우리 국토의 다양한 이야기를 목판화로 담아내는 목판화가 김억 작가가 국토서사전이라는 전시회를 진천에서 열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코로나십구로 움츠렸던 미술계가 대면 전시를 시작하며 도민들 곁으로 찾아옵니다. 진기훈 기자입니다.
분단의 아픔을 고스란히 간직한 디엠지. 남북을 나눈 아픈 철책선과 감시초소, 그 너머로 보이는 이북의 모습이 생생히 전해집니다. 남북이 만나 악수를 나누고 육이오 전쟁 희생자들의 유고를 발굴하는 철원의 모습부터 북한 개성 땅이 눈앞에 보이는 강화만의 풍경까지 우리 땅 구석구석에 가진 다양한 이야기와 아름다움을 엿볼 수 있는 김억의 국토서사전이 찾아옵니다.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부감과 흑백의 강렬한 느낌, 주요 장소를 촘촘히 그려 마치 그림 지도를 보는 것 같은 독특한 화풍으로 이 시대의 김정호라 불리는 김억 작가. 최근에는 분단의 아픈 현실을 간직한 장소를 목판화에 담아내 디엠지 일대가 가진 상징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
우리 국토인데도 자유롭게 드나들지 못했지만 이런 부분이 통제돼서 겨우 이제 그 몇 사람만 이렇게 들어가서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소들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어요.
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만났던 전시도 속속 대면 개장을 시작했습니다. 공예의 세계에 빠져보는 집들이 공예전과 역사문화 상설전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온라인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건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다고 생각해요. 어, 실제로 보니까 좀 더 만드신 분들의 그런 어떤 생각, 그리고 그 과정 그런 거 한 번씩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여기에 국립청주박물관에선 한국의 청동기 문화를 최근 발굴한 유물까지 총망라해 만나보는 한국의 청동기 문화 이천이십 특별전도 직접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어려웠던 예술작품 감상에 숨통이 트이고 있습니다. CJB NEWS 진기훈입니다.